안녕하세요, 우주부입니다. 이 오프라인 첫 손님, 첫 가상 첫 손님은 좀 있었고, 가상인데 그냥 내 손님이 아니고 그냥 지나가는 길에 그냥 물어보는 손님, 박사님도 손님은 아니고 사실 박사님은 게임하러 오신 분이 아니고 휴양하러 오셨고, <clears throat> 그 외에 뭐 쿠라에 당하고 거지 소스에 당하고, 그래서 이제 오롯이 롤비가 얼마라도 들어온 첫 손님이 고 선생님은 아니에요. 고 선생님은 분명히 내가 에이전트고 내 손님 같긴 한데 이상하게 게임질은 안 하고 이 소통질, 대화질, 유머질을 주로 하십니다. 소통을 하세요. 게임을 하셔야 되는데 계속해서 슬롯머신을 좀 때리신 다음에 계속 소통을 하고 계십니다. 뭐 언젠가는 게임 하시겠죠. 그럼 첫 손님이 누구냐? 놀라지 마시라. 케이모 씨가 저의 첫 손님으로 뭐 한국 가는 길에 뭐 했는데 한국에 또 안 갈 수도 있고 뭐 또 그러잖아. 이제 마지막으로 한국 가는 길에 우주 형님께 한번 보훈을 막 그냥 우주 여기 캄보디아에서 오프라인 온라인 쪽은 있었죠. 이게 우주 사단이 좀 도와줬기 때문에 있었습니다. 예, 그건 뭐 인정이고, 아, 그것도 사실 뭐 좀 진짜, 진짜 손님인데 그냥 날 도와주려고 했던 거니까 이게 손님이야. 온라인은 좀 있었는데 오프라인은 없었죠. 없었어. 다 그 T 선생, 티모시 쪽, 다음에 이제 카지노 쪽 손님인데 내가 그냥 수발 든 거니까 엄밀한 의미에서 제 손님은 아닌데, 제가 그 베트남 뭐 호치민 왔다가리 갔다리 하라는 노숙자 선생한테 크게 대인 뒤에 의기소침, 고개를 푹 숙이고 있는 와중에 또 케이모 씨가 뭐 한국에 가네 어쩌네 해서 완벽하게 제가 모셨습니다. 은행 업무부터 차량 업무부터 숙식 업무부터 각종 심화카드부터 다 꺼내서 보여줬다 하는 것이요. 내 말은 안 했지만 심화카드가 되게 많아요.
게네시아, 게록시, 게스베가스. 이건 어떻게 해요? 이거 한자 읽을 수 있나 이거? 르마카우. 와, 이 새끼 많구나. <laughs> 많어. 이렇게 생긴 것. 네, 따이딴. 맞네, 이 새끼. 예, 저 많습니다, 의외로. 근데 뭐 그 중에 일단 <clears throat> 케이모씨가 게록시에서, 게록시가 사실 내 카운터 보는 데니까 했는데, 첫 주에서 무려 그냥 80%로 맞췄어. 80%. 진짜 80%입니다. 거짓말이 아니고 80% 이상이야. 근데 그 중간에 그 하필이면 게록시다 보니까 조금 게임 분위기가 안 좋아. 개, 소, 말, 양, 닭, 티. 의외로 또 고 선생님께서 또 안 오셨어요. 그 소통 좋아하시는 분이 웬일로 케이모씨 오늘 참수당하는 날이구나 뭐 그렇게 예상했는지 괜히 말 걸지 말자. 그 고 선생님을 제외한 개소, 말량, 닭, 낙타, 나그네, 고양이, 원생이, 고등어까지 출몰해가지고 화이팅 뭐를 하지는 않고 뭐 김치찌개 우는, 뭐 식사 우는 하면서 이제 <laughs> 분위기를 깨는, 놀려고 한 게임은 아니고 이제 뭔가 좀 double up, 따따블, triple up을 하자라는 취지였는데 <clears throat> 그게 또 번호 아닌 계속 이게 또 예민할 수밖에 없어. 제가 에이전트니까 그냥 신경 쓰지 말고 자기 배팅 해라 했는데 무려 80% 이상을 적중해 버렸습니다. 놀라운 적중률. 근데 영향을 좀 미쳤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내가 좀 뭔가 좀 이게 double up 하려고 하는데 이모님들이나 삼촌들이 있으면은 이거 신경 많이 쓰여요, 사실. 우주는 괜찮다. 아니, 나는 괜찮은데 나는 난 자신 인정하잖아. 내 괜찮은 이유는 내가 귀가 안 들려요. 안 들려요. 뭐 떠드는 것 같긴 한데, 그리고 시간 겐세에 저는 익숙합니다. 예, 저는 사실 이모님들이나 삼촌들이 뭐 떠드는 것 같아서 그러니까 귀가 잘 들리면은 저도 못 견딜 것 같은데, 뭐 딸 그거 잘 견뎌. 귀가 안 들리니까 사실 뭔 말하는지 또 듣고 싶지도 않고, 듣고 싶지도 않지만 들리지도 않고, 근데 웬만하면 못 견디는데 그 효과가 일어나가지고 승부를 처음에는 좀 이제 봐가지고 많이 올랐어요. Double up. 진짜로 올랐어. 근데 이제 조금 내려가지도 않았는데 베팅이 확 줄었어요. 이게 아마 신경 쓰인다는 거죠. 네, 신경이 쓰인다는 거야. 그게. 왜냐면은 뭐 하려고 했던 케이모씨인데 신경이 쓰이면 아무래도 베팅이 줄어. 왜냐면 자기 신경 쓰이다가 이제 에이 뭐 이런 말 하면 자기도 안 되니까 이제 그러니까 신경이 예민해진다고. 오늘 오프라인 손님은 방이 없는 관계로 여기서 은성여관에서 직접 거취를 정하고 제가 나갑니다. 제가 나갑니다. 제가 떠돌아다닐게요. 괴록씨 소파에서 자든 어디 소파에서 왔다 갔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뭐 제가 뭐 지금 자고 뭐 새벽에 들어오면 바꿔대고. 아니 뭐 여기 짐이 여기 있어요. 짐이 이미. 아, 이것도 보여줘야 돼. 저는 여기 그 채비모 씨 집에 지금 짐이 있고 여기 내 짐이 하나도 없어. 그럼 여기에 있는 건 누구 거야? 케이모 씨 겁니다. 자, 보여드립니다. 제가 가져온 가방은 이게 아니에요. 예, 맞죠? 예, 제가 가져온 가방은 이게 아닙니다. 이건 케이모 씨 가방이에요. 요게 지금 여기에 있고 <clears throat> 한마디로 뭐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는데 혹시 가게 되면 그냥 마음껏 놀아라. 그리고 와서 지치면 들어와라. 내가 방 비워주마. 뭐 그런 뭐 편안한 마음. 아, 우주가 뜻이 나 같은 에이전트가 없어. 왜? 방까지 잡아줘. 그것도 누구 방이야? 본좌 방. 특별히 제공해. 내 방은 사실 깨끗해요. 뭐 담배 피는 거 말고는. 근데 과자나 제가 맥주를 안 먹기 때문에 엄청 깨끗합니다. 예. 이상하잖냐? 아, 그 은성여관이 원래 그래. 원래 그래. 근데 타 <clears throat> 일행은 왜 안 해주느냐? 아니, 내 손님 아니잖아. 그리고 일행한테 소개시켜줬어요. 다 옆에 있는 은성여관 예, 소개시켜줬는데 본인이 원래 몰래 해가지고 뭐 가는지 안 가는지도 모르겠고 뭐. 중요한 건 내 손님이 아니야. 됐어, 됐어. 네, 손님은 케이모씨야. 케이모씨한테 최선을 다하는 와중에 다음 슈가 됐습니다. 일단 double up 에서 이제 triple up까지는 아닌데 이상하게 자기가 베팅을 좀 줄였어. 마음 편하려고. 그러니까 화 안 내려고 그런 것 같아. 왜 그런 거 있잖아. 이제 하다가 아니면 에이 이러다가 일어나면 좀 저 새끼 왜 저래? 아, 이 소리 듣기 싫잖아 사실. 저 새끼 왜 저래 이거. 이 소리 듣기 싫으니까 이제 베팅을 줄였어. 근데 그때 80% 이상 맞았어요. 이제 두 번째 슈. 두 번째 슈는 이미 이제 마음이 떠난 거죠. 예, 그냥 가고 저녁이나 새벽에 해야겠다 뭐 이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 눈치가 좀 빨라요. 그러나 저는 에이전트입니다. 아무 소리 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슈가 이제 괜찮았는데 이게 3개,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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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개 이거 투반따인데 완벽한 투반따예요. 투투야. 그래서 어렵지도 않아요. 그리고 조물 한 방울 다시 two two, 조물 한 방울 two two 있잖아요. 어렵잖아요. 이렇게 쭉 가고 있는데 일단 접더라고. 많이 딴 상태에서. 예, 많이 딴 상태에서 접었는데 이때 누가 나타나? 여진족. 예, 여진족. 우리 또 강철이 출몰해버렸습니다. 근데 우리가 다 몰랐던, 우리도 몰랐던, 역시 케이모 씨의 넉살은 끝내줬습니다. 그때 알았어요, 저도. 티모 씨는 그때 그저 없었고, 뭐 현질하느라 바빠가지고. 예, 저도 그때 알았어요. 갑자기 여진족이 우리 그 케이모 씨에게, 아 그때 내 거 그 50콩 가져갔지 않냐. 야, 그때 전 속으로 깨달았습니다. 너 여진족한테까지 조바조바했냐? 근데 사실 여진족이 잘 줘요. 비록 험상궂은 조폭이긴 하지만 잘 줘. 주인데 여진족이 나한테는 달란 말을 안 하거든. 왜? 전 분명히 해요, 그걸. 여진족이 저한테 20콩 주잖아. 아, 형님 하면서 주잖아. 그럼 저는 딱 말을 정확히 해요. 울기 없기. 이거 뽀치 준 거 울기 없기? 그러면 또 알아들어도 그만. 울기 없기란 말은 전 세계적 유행어 아니야. 울기 없기. 뭐 나중에 또 왜 뭐 이런 거 없기? 없기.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조바조바한 사람 당사자가 뭐라고 안 했으니까 여진족이 조바조바해서 조바조바야. 근데 여진족은 하는 일이 뭐야? 아, 돈놀이야. 기억을 하고 있어. 기억. 그래서 딱 해서 갑자기 그전에 내가 그 50원 주지 않았냐? 이 소리 하니까 갑자기 제가 머릿속에 야, 케이모씨 역시 넉살 끝내주는구나. 여진족한테까지 삥을 뜯었구나. 조바조바. 아, 대단했습니다. 이때 순간 아무도 못 들었지만 난 들었어요. 그래서 나한테 주라고 했잖아. 이거 뭐 여진족의 특유의 그 위압적인 그 혓바닥질. 그러니까 거기서 50콩을 내서 또 그 자리에 또 이제 앉게 됐어, 케이모 씨가. 근데 이제 이미 많이 떠났기 때문에 50콩 이름 일어난다고 생각했는데 사실 그림이 되게 좋았어요. 떠나고 나중에 오니까 어떤 그림이 생겼냐면, 그래도 그림이 나쁘진 않았어요. 여진족이 할 때도. 이거였어요. 이렇게 하다가 풀뱅 한 다음에 나중에 보니까 이게 12개가 있어요. 풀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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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레미, 도레미, 파솔, 라시, 도레미, 파솔까지가 있어요. 12번. 그 다음에 제가 보니까 이거 뭐야 이거. 그 다음에 또 이거요. 이거 나왔습니다. 이거. 예, 이거 나왔어요. 그 다음에 또 이쪽 밑으로 도레미, 파솔, 라시. <laughs> 이게 된 거야 이게. 그러니까 있었으면 분명히 많이 땄을 것 같아. 그래서 이제 2차로 옮겼어요. 어디로?
예, 차량을 이동해서 사람을 피한 거지. 이제 편하게 승부를 보고 싶다. 갑자기 뜬금 윈윈 윈윈 하니까 또 우리 또 박사님이 생각나네. <laughs> 뭐 어디 또 국경 가겠다고 해서 잠깐 여기서 사람 만나기로 했다고 해서 윈윈. 우리 그 개청자 중에 윈윈 말고, 예, 윈윈 호텔이 있습니다. 진짜로 <laughs> 윈윈. 예, 소규모인데, 예, 베트남 계열인데 윈윈이라고 있어요. 또 뭐 사람 만나기로 했다고 해서 그렇게 생각난다. 그쪽으로 들어갔어. 근데 역시 베트남인들 니은니은질에 전념하고 있고, 이건 아니야. 이거 테이블이 하나가 있는데 돌아가는 게 앉기가 싫은 거야. 아무도 없으니까. 뭐 구라 테이블은 아니에요. 윈윈이 10에서 1000이에요. 10에서 1000. 미니멈 10이고 맥시멈이 1000이고. 아, 진짜 이거야. 그래서 거기서 그 유명한 우리 박사님께서 오버벳이랬잖아요. 두 명이 이렇게 크게 가니까 그게 바로 오버벳이야. <laughs> 그 오버벳의 신화가 윈윈에서 일어났습니다. Max가 1000콩이다 보니까 <laughs> 오버벳이 자꾸 나와. Overbet, overbet, overbet. 근데 거기 나왔어. 나와서 또 차량을 이동하고, 그때까지 또 말해줘야지. 케모씨가 저한테 이제 뽀찌를 또 무려 10콩을 줬습니다. 저는 만족합니다. 10콩 줬는데 또, 아, 이것도 주머니에 넣으면은 또 그 티모시와 그 외들이 또 이거 우주 새끼 추접스럽게 그것도, 아, 이것도 이거 10콩 이거 아야야야 김치찌개 먹어, 김치찌개 먹어, 김치찌개 먹어. 그 김치찌개 그냥 그 끝났어 이제 그걸로. 다시 이제 타이탄으로 갔어요. 타이탄은 테이블이 엄청 많죠. 근데 엄청 많으면 뭐해. 가는 족족 틀려. 틀리고, 일어나고, 틀리고, 일어나고, 틀리고, 일어나고, 틀리고, 일어나고, 안 해. 안 해. 드디어 가진 거에 이제 자본이 팍 잠식이 됐습니다. 이제 타이탄 한 번도 못 맞춘 거야. 드디어 어디로 갔어? 그렇죠. 이제 게네시안으로 갔습니다. 게네시안. 르마카우를 갈까, 게네시안을 갈까 하다 게네시안. 게네시안에는 타이거 식스 다이 있죠. 타이거 식스 다이. 근데 게네시안도 투반다이가 잘 나오죠. 투반다이인데 패가 더 많았어요. 패가 더 많아. 그리고 우리 케이모씨는 보험을 잘 안 가잖아요. 그래서 보험 갔으면은 좀 막아낼 수 있는 게 많은데 말은 못 하겠고 보험을 잘 안 가니까. 그래서 게네시안에서 장렬하게 참수를 당했습니다. 애초 참수는 타이탄이고. 그래서 게네시안 타이거 식스가 이제 뭔지를 눈치를 까고 참수를 당했는데 뭐 게임 내용은 나쁘지 않았어요. 제일 좋았던 게록시에서, 게록시의 게임 내용이 제일 좋았어요. 많이 땄고. 근데 거기서 승부를 좀 봤으면은 좋았을 텐데 예, 잘 되는 데서 해야 되잖아. 잘 맞고. 근데 본인도 알지. 예, 잘 맞고 잘 되는 데서 좀 배팅 좀 올리고 그래야 되는데, 잘 되는 데서 이제 잘 안 됐을 경우에 자기가 이제 화내는 모습이라든가 그런 게 싫잖아. 사람들이 남자라는 게 또, 그렇지. 돈 잃고 따는 게 문제가 아니라 옆 사람한테 뭐 안색 싹 바꾸고 막 이런 모습 보여주는 것도 싫고, 왜 그런 게 때문에, 예, 아마 신경이 쓰였던 것 같아요. 예, 승부 때 안색 싹 바꾸고 이렇게 전념하고 싶은데 웬만하면 인간 이상 그러지는 못하거든. 예, 그런 모습, 안색 바꾸는 모습, 그다음에 그러다가 이제 몇 번 맞으면 아래 막 이렇게 일어나는 모습, 예, 이것도 좀 약간 꼴불견인데 남자들 세계에서 그러니까 그런 모습 싫어가지고 80% 이상 맞추는 슈에서 배팅이, 예, 굉장히 작았어요. 쫄아서 그런 건 아니야. 나도 그건 알아. 절대 쫄아서 그런 건 아니야. 근데 타이탄이라든가 게네시아는 내용이 나빴던 게 아니라 안 맞아 그냥. 예, 안 맞아. 예, 안 맞아, 안 맞아. 시작은 안 맞는데 안 맞고 안 맞고 안 맞고 뭐 안 맞는데 뭐. 게네시아는 맞추기는 하는데 패가 더 많고 1승 2패, 1승 무승부 2패, 타이 1승 2패 뭐 이렇게 나오니까 이게 반주 지나면 뭐 아웃이죠. 안 맞는 거야 그냥 그런 게. 투빠따에 비타니까. 제 스타일하고 좀 다르니까 저는 투빠따에 나오면 두 번 안 맞으면 그냥 에이 하고 일어나 버리는데 뭐 제 스타일은 아니니까. 그렇게 해서 오프라인 첫 손님께서는 순회 공연을 마치시고 저에게 소중한 식콩을 주시고 장렬하게 참수를 당하셨습니다. 괜찮습니다. 아직 밤은 깊어요. 그래서 잘 물을 길러가지고 언제라도 새벽에 오시면 됩니다. 또 나와주세요. 그럼 저는 바로 여기서 뛰쳐나가겠습니다. 아니, 정말 은밀하게 하고 싶으시면 저까지 포함해서 다 잊어먹으시고 은밀하게 하셔도 됩니다. 저는 그런 거 신경 쓰지 않습니다. 여기 집은 제가 잘 지키고 있을 테니까. 그런 것도 있잖아. 형님도 사실은 이제는 부담돼요. 아, 나까지? 아, 그래. 그럼 나도 여기 있을게. 그냥 나 좀 은밀하게 하고 싶어요. 아, 솔직히 그런 경우도 있어. 그때 저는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여기 있을 테니까 알아서 해주시면 됩니다. 예, 돌아다니다가 피곤하시거나 오뎅 되시면 여기 오시면은 되고, 또 데리러 오라면 데리러 가겠습니다. 예, 지금 오시면 안 돼요. 예, 지금 오시면 제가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 예, 두 명이서 같이 자야 돼요. 그리고 새벽 1시까지는 들어오지 마세요. 자, 내일에 <clears throat> 예, 경마. 예, 부산은 오늘 그 강무우곡 플러스 동박단인데 제가 축을 내무곡 플러스 동박단으로 잡아가지고 이렇게 좆됐습니다. 부산은 다 됐고요. 예, 서울은 그 지난주 주로 혼합주로 내무곡 플러스 동박단으로 잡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잡았는데요. 이거 좀 볼까요? 서울 경마 얘기를 좀 해주고 끝내야죠. 1경주 기습천국 37, 서울 2경주 천국 41, 서울 3경주 통과, 서울 4경주 통과, 서울 5경주 천국 42, 서울 6경주 통과, 서울 7경주 통과, 서울 8경주 천국이죠. 823, 서울 9경주 천국입니다. 837, 서울 10경주 천국입니다. 873. 이게 뭔가 83이 많아요. 83, 83, 83, 83. 앞부분은 24, 24, 24, 24. 서 1경, 서 2경, 서 5경, 서 8경, 서 9경, 서 10경이고 제주는 하지를 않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지난주 서울 혼합주로 아니었겠느냐. <coughs> 뭐 케이모씨가 뭐 한국에 가게 될지 안 가게 될지 모르겠어요. 아니 우주님 집까지 맡겨놓고 하면 가는 거 아닌가요? 아 글쎄 그게 나도 몰라. <laughs> 이 게임이 뭐라는 게 또 이게 뭐 간다고는 하고 비행기도 그렇잖아요. 비행기도 알아요. 그런 거 아는데 뭐 가야 가는 거고 뭐 그런 거 있잖아. 왜 와야 오는 거고 가야 가는 거고. 우리 뭐 박사님도 국경까지 배웅했다. <laughs> 근데 분명히 배웅한 기억은 있거든. <laughs> 배웅한 기억은 있는데 다음 날에도 계셔. 그다음에 다다음 날에도 계셔. 이게 뭐야? 내 가방을 분명히 배웅해 드렸는데 카지노 차량을 타고 왜 저녁에 묵바이에서 우리 박사님을 내가 보게 될까? <laughs> 묵바이에서 왜 봤냐면은 박사님 보게 된 게 박사님 나오고 묵바이에 게임하러 왔냐고 그게 아니고 그게 카지노 차량 탈 적에요. 어디야 당시 그 이제 르마카우는 내 나허바리가 아니야. 그래서 막 기다리거나 이게 아니라 뭔가 보여주고 보여주고 타는 절차예요. 약간 사바사바가 안 돼요. 르마카우는. 사바사바가 안 돼. 르마카우는 몇 번 했는데 뭐 리엘이 잘 안 통해요. 사바사바 안 되는 데도 있습니다. 타이타는 돼요. 근데 르마카우는 의외로 잘 안 돼요. 그다음에 심화카드를 만드니까 되더라고요.
요거요. 예, 르마카오 요 시마카드를 만드니까 되는 거고, 시마카드 없이 알긴 알잖냐, 알긴 알죠. 근데 잘 안 되더라고. 근데 시마카드를 이렇게 보여주면 바로 되더라고. 이렇게 하니까 좀 되고. 그래서 르마카오 앞에서 좀 걸어가면 묵바이야. 묵바이는 또 내 나와바리잖아. 그래서 차량 타려고 간 거야. 차량 타려고. 차량 타고 거기 이제 보지 냄새 좀 맡으려고 커피 마시면서 보지한테 한 5,000리엘 주면서 이제 좀 요거 상상딸 좀 쳐보려고 들어가서 이렇게 커피 마시고 있는 중에 박사님이 들어온 거야 그때. 그래서 어? 안 가셨어요? <laughs> 예, 그래서 <clears throat> 그때 묵바이에서 박사님을 만나게 된 겁니다. 제가 게임을 해서 하다가 만난 게 아니라 <laughs> 보지양을 만나서 상상딸 치려고 이제 커피 마시고 이제 차 타려고, 차 타고 이제 음성정원 가야 되니까 그러다가 만난 거예요. <clears throat> 좋은 얘기를 하나 해드리면은, 예, 카지노에서는 식사가 다 가능하거든요. 예, 무료 식사 한 끼 정도는 든든히 먹을 수 있고 아침이나 점심도 <clears throat> 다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생바 하시는 분들한테 제일 필요한 게 이제 숙이죠, 숙. 자는 거. 그래서 이제 하루에 100콩 먹기 뭐 이런 거 안 통합니다. 그게 이제 확보가 된 상태에서 100콩은 큰데 아무것도 확보 안 해서 100콩은 예, 정말 비참하게 살아요. 그럴 바에 차라리 노숙자 선생처럼 쿠폰 하루에 30콩 벌기가 낫겠네요. 카지노에서 그건 이제 카지노에서 기생하는 거죠. 그다음에 쿠폰 이렇게 이러면 죽긴 죽거든. 짜증나니까 그냥 던져주고 가거든. 그 쿠폰 5콩 2콩 모아서 베팅해가지고 남 것도 얹어가야지. 기생이지 완전. 기생이생이죠. 베트남 사람들 중에 그런 거 많죠. 근데 한국 사람 중에 이제 그런 사람은 없는데 딱 한 분 계시긴 계십니다. 이 밥에서도 한국인 중에 노숙자 선생님이 그러고 사세요. 그건 이제 생바가 아니라 기생행보이고 이제 본격 생바를 정확히 하시는 분들은 없죠. 생바를 성공했다라는 분도 없고, 저게 무슨 생바야? 약간 기생 같은데? 생바라기보다는 기생이죠. 생바라는 건 자기가 베팅을 해서 이렇게 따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쿠폰 이런 건 기생하죠. 정확히 말하면 앵벌이 아니라 기생이죠. 다른 사람 손님들이 봐줘야, 카지노 관계자가 에이 씨발 하고 이렇게 봐줘야 가능한 기생인 거고, 베팅은 기생까지는 아니죠. 제 말이 뭔 말인지 아실 거야.
그래서 생바 그러면은 한 숙식은 해결됐다는 전제하에 <clears throat> 한 5천 콩 가지고 한다라는 생각을 해줘야지, 뭐 5천 콩을 가져와서 2천 콩, 아예 이런 벌써 아예 안 돼. 후달려가지고. 왜냐면은 이게 안 맞을 때는 안 맞아요. 잘. 어떠한 방식도 안 맞을 때는 졸라게 안 맞아. 그래서 잃는 경우가 있어. 세 번 하면은 한 번은 잃는데 <clears throat> 그 잃는 게 따는 것만큼 잃어야 되잖아. 딸 때는 조금 따고 조금 따고 이빠이 잃고 이러면 안 되잖아. 뭔 말인지 알 거야. <clears throat> 자, 이제 저 서울 경마까지 이제 알려드렸고, 아무튼 오프라인 첫 손님 케이모씨 감사합니다. 1년 만에, 1년도 아니죠. 여기 온 지가 이렇게 넘겼으니까 2년 차 때 첫 오프입니다. 같이 개바타 칠을 같이 했던 케이모씨, 네, 고단다. 새벽까지 들어오지 마시고 어떻게든 구해서 발로 구하든 뭐로 구하든 뭐 찍고 오고, 혹시 구하시면 저를 불러도 좋고요. 안 불러도 좋습니다. 예, 꼭 부를 이유는 없습니다. 예, 정말 은밀하게 하고 싶다. 그 은밀하게 하고 싶다. 뭐라고 안 합니다. 제가 여기 가방이나 이런 건 다 지키고 있을 테니까 여기까지. 자, 아디오스.